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와, 오늘 여러분 사월 이일 첫 번째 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second quarter를 usher in 받아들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second quarter 사월 첫 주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매일매일 되는 십자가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열매 맺으시고 우리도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거기서 오는 지혜를 가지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요셉이 가서 막 모든 것을 다 잘하고 그 후에 그 주인 파라포의 처가 보디발의 와이프가, 보디발의 와이프는 이름도 안 나와. 보디발의 와이프가 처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처에게 이르되 나의 주인이 가중 재반 소유를 간섭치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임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한 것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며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시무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은 사람이 하나도 거기 없더라. 그 여인이 그 옷을 잡고 가로되 나와 동침하자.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손에 버리고 도망하여 나가매, 도망하여 나가매, 나가매가 아니라 뛰쳐나가매, 뛰쳐나가매. 아멘. 와, 이건 뭐 완전히 한 드라마 장면이죠. 네. 뭐, 야, 정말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고. 이제 조금 요셉이 아이고 이제 잘 나가네, 평안해졌네, 아 이제 파워도 있고. 네. 신앙생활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아유 뭐 이제는 탄탄대로에 섰다 그러면 뭐가 또 터져요. <laughs> 왜? 하나님을 의존하기 위해서. 하나님 의존하고.
그 후에 그 포티포의 와이프니까 얼마나 나이가 있겠어요, 조셉보다. 그러니까 이, 미국에서는 젊은 애를 좋아하는 아줌마를 cougar라고 그래요, cougar. 그래서 cougar인 거예요. 그냥 젊은 남자애 보면 막 회까닥하는 아줌마들. 이 아줌마가 계속해서 막 눈짓으로, 눈으로 막, 아, 우리 한번 섹스하자 막 이러는 거예요. 얼마나 징그러워요, 젊은 우리 요셉의 입장에서. 근데 여기서 눈이라는 히브리 말이 fountain, fountain, 어, 연못, 연못인가? 이렇게 fountain이 이렇게 퐁퐁퐁, 샘, 아, 샘물, 샘물, 샘물이에요, 샘물. 그러니까 여러분 눈을 보고 있으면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이것이 퐁퐁퐁 아니면 섹스와 죄와 미움과, 그래서 사람들이 참 이제 오래 살고 사람을 딱 만나서 이렇게 대화하다가 이렇게 눈 서로 보면 벌써 알아요, 어떤 사람인지. 네? 그 눈이 흠흉하고 뭔가 숨기는 것 같고 뭐 이렇게 가리는 것 같고 어두움이 있고, 네? 그냥 알아요. 그러니까 눈은 못 속여요. 그래서 아, 그래서 King David이 눈이 아름다웠다 그랬잖아요. 레이첼이 눈이 아름다웠다. 레바크가, 리베카가 눈이 아름다웠다. 리베카도 그렇고 레이첼도 그렇고, 그죠? 레이첼이었죠, 눈이 아름다웠다. 그런데 자꾸 자자 자자 그러는데 뭐 어떻게 해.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가 유혹을 이기는 방법, 이거는 이제 그 하영조 목사님이 쓰신 건데 제가 좀 바꿔봤어요, 순서를. 여러분, 유혹을 이기는 방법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죄로 인하여 마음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지혜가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아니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엄청난 죄를 짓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히브리 말로 엘로힘을 썼어요. 원래 서로 얘기할 땐 조호바를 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자, 야 우리 하나님 조호바. 근데 이 무식한 이 섹스에 크레이지된 아줌마한테는 내가 엘로힘을 두려워한다. 힘 있는 하나님. 왜? 그 여자는 이해 수준이, 그러니까 눈 높여서 얘기한 거죠. 이해 수준이 조호바를 이해할 능력이 없는 여자예요. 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알고 있는 하나님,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엘로힘, 내가 네가 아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 그 하나님, 내가 너랑 섹스를 하면 내 주인한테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두 번째, 정확하게 아니요.
어, 글쎄요, 기도해 보겠습니다. 뭘 기도를 해? <laughs> 생각, 생각, 뭘 생각을 해. 그리고 요셉이 한 것처럼 아예 머무르지를 마세요. 여러분이 alcoholic problem이 있어서 겨우 alcoholic을 했으면 alcoholic 사역에 뛰어들지 마세요. 네. Alcoholic들이랑 만나지도 마세요. 여러분이 드럭 문제가 있었으면 drugie들과 대화도 하지 마세요. 그냥 딱 나오는 순간 저기 떨어진 잘 사는 오렌지 카운티나 좋은 데 가서 아니면 시골에 가서 그냥 평범한 사람들하고 한, 한 삼십 년 사세요. 여러분이 pornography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거 overcome 하면 pornography 하는 사람들이랑 만나지 마세요. 친구들 중에도 폰하는 애들이랑 대화를 끊으세요. 상종을 하지 마세요. 왜? 여러분이 도박에 문제가 있어서 도박을 끊었으면 그 다음에 도박하는 사람과 만나 상종, 가까이도 하지 마세요. 왜? 다 시험인 거예요. 시험. 그죠? 그리고 내가 이걸 이길 수 있다는 자만함이, 교만함이죠. 아, 나는 overcome 했으니까. 음. 참 교만하면 곧 넘어지는데. 그 요셉은 다 갖춘 거예요. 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만나주질 않아. 아예 상종을 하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와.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한 것이 요셉이 몇 살이고 어린 나이가 그런 놈이 어떻게 그의 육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가능하죠. 이건 이런 상황에서 젊은 남자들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는 이게 뭐 한 정말 예, 한 million to one, million to one 이길 수 있, 그건 어디 성령님이 하시. Spiritual power가 없으면, I'm talking about 진짜로 하나님을 모르는 육적인 사람들이 했을 때 million to one. 그러나 크리스찬들이 당했을 때 숫자는 훨씬 높을 거예요. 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overcome. 음? 여러분, 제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부흥회하고 하면 이상한 여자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당연히. 괜히 연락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상종을 끊어버리죠. 만나죠. 그럼 제가 왜 만나요? 네? 저는 평생 여자를 일 대일 카운슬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왜? 저는 저 자신을 압니다. 저는 그렇게 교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여자를 만나서 어, sexually까지 안 간다는 개런티를 저는 못해요. 왜? 저는 남자니까. 평범한 남자예요. 저는. 그 평범한 남자가 성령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령 하나님에 의존하고 기름을 받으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Temptation after temptation after temptation.
중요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만 떨지 마시고. 그리고 딱 그 상황에 왔을 때 하나님만이 여러분, 왜? 여기서 여기서는 한국 성경이 참 안타까운 게 여기선 나가니라. 뭘 나가요? 뛰어나갔다고 써야죠. 아니 원어에는 뛰어나갔다 그러는데 왜 한국말로 나가니라 썼는지 모르겠어. 응? 그래서 분명히 썼거든요. He fled. Fled라는 건 막 왁 하고 뛰어나간 거예요. 그 여자가 막 손 잡아서 옷이 벗겨졌는데 천천히 걸어나가겠어요. No. 그냥 주랭당 쳤어요. 주랭당. 주랭당 쳤는데. 왜, 왜 써있는데 한국 번역이 안 나오는지. 그죠? 아, 써있네요. 죄송합니다. 그 손에 버리고 도망하여. 아, 난 나가매만 읽었네. 죄송합니다. 그 손에 버리고. 맞아요. 도망하여. 주랭당. 도망하여 나갑니다. 잘 번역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 너무나 많은 죄. 어, 주여. 세상에는 온갖 죄, 경제적인 temptation, 성적인 temptation, 교만의 temptation. 아, 미워하고 싫어하고 우쭐 갑질하고. 어, 주여. 이 모든 더럽고 추하고 악한 인간적인 것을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Set us free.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우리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망합니다. 백 퍼센트 망합니다. 여러분 손을 안수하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안수하세요. 여러분의 연약함을 고백하세요. 여러분은 오늘 승리할 수가 없어요. 예수 성령님이 없으시고. 성령 하나님 오늘도 기름 부으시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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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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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과 능력과 기쁨과 희기와 평화와 샬롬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들 속에서 해방해 주시고 주님이 이 모든 문제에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가 지금 상황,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조각해 가시고 그 조각할 때 우리의 쓸모없는 부분들이 깨쳐나갈 때 아프지만 주님의 걸작을 만드심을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걸작으로 만드시려고 조각하고 계세요. 떨어져 나갈 때 아프죠? 괜찮아요. 미래가 멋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